네.
주름은 오늘도 생기고 내일도 생기고 있으니까.
맞아, 맞아. 매일매일 주름과 싸워야 돼요.
패치로 붙여서 좀 더 강력하게 주름 관리를 하는 게 있어요.
아, 이거?
그래서 이제 소온하루 요즘에 너무 잘 붙여요.
없어서 못 판다면서요.
제가 아픈 게 있고 따가운 게 있고 이물감이 있어서 자꾸 떨어지는 게 있어.
아, 맞아.
저는 기준은 뭐냐면 내가 뗄 때까지는 안 떨어져야 돼.
그렇죠.
그 역할을 하는 걸 찾았습니다. 이거는 이마에 이 T존 부위에 미간 주름을 붙이는 거고요. 요거는 이제 뭐 팔자, 뭐 이마, 눈가 막 저는 막 눈 땡땡땡 붙여요. 이거 진짜 제가 잘 써요. 잘 때도 붙여서 요즘 남편도 따라서 쓴다. 근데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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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당겨, 잡아당겨, 실룩 실룩 실룩. 근데 이거를 최대 8시간을 붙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붙인 날 안 붙인 날에 여기 탱탱함과 8시간을 고정을 해놓는 거잖아요. 이게 효과가 있더라고. 이거 아픈 거 아니에요. 따갑지 않아요. 근데 이 도트샷이 있잖아. 근데 얘가 녹아내려. 이 안에 동결건조 같은 느낌으로 콜라겐이나 엑소좀이나 좋은 성분 히아루론산이 이 안에 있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붙였다가 녹아내릴 때까지 있으면 이게 주름이나 리프팅이 된다는 임상이 있어.